피부고민연구소의 Lanimouse입니다. 오늘은 레티놀 전문 회사 ROC에서 새로 나온 캡슐형 레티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슐이 30개가 들어있고요. 이게 나름 저가형 캡슐이에요. 몇몇 브랜드에서 캡슐 화장품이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 이 캡슐 화장품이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거든요. 10개, 60개 들어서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 ROC 레티놀 캡슐을 다른 캡슐 제품과도 비교해보고 ROC에서 굉장히 센 워딩을 가지고 이걸 프로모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룻밤 안에 97%가 주름 감소를 경험했다고 하는 거예요. 제품도 자세히 살펴보고 발라보고 하룻밤 안에 얼마나 피부가 좋아지는지 그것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이 ROC의 마케팅이 표현하려고 하는 것을 소극적인 결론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티놀 전문 브랜드 ROC에서 신제품으로 새로 나온 레티놀 캡슐 앰플입니다. 이 ROC 캡슐은 이 하나에 한 1,000원이라고 보면 되는데, 저희가 대표적으로 캡슐 하면 엘리자베스 아덴 캡슐이 있잖아요. 성분을 비교해보면 핵심 성분은 비슷합니다. 이게 레티놀이 들어있고요. 세라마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아덴이 가격이 거의 2배라고 볼 수 있고요. 이 ROC가 성분이 좀 더 단순하고 세라마이드 MP가 들어있고, 엘리자베스 아덴에는 세라마이드 MP, NS가 들어있고 펩타이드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만 사용했을 때 보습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오일리합니다. 이 회사도 고유의 레티놀 배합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아덴 캡슐에는 아보카도 오일이 들어있고 지금 이 ROC에는 soybean 오일이 들어있습니다. 에는 바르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Tingle, 저희가 왜 레티놀 썼을 때 약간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당김이라든지 빨개짐을 경험할 수도 있다. 일시적인 것이고 피부 자체가 adjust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처럼 센 레벨 레티놀 쓰는 사람은 뭐 이 정도 캡슐에는 <laughs> 끄떡하지도 않을 건데요. 하루 걸러 하루 저녁에 바르다가 점차 이제 매일 바르는 걸로 바꿔라. 낮에는 SPF 15 이상을 발라라. 회사 공홈에서 광고하기를 하룻밤 안에 97%가 눈에 띄게 주름이 감소하는 것을 경험했다. 내일 아침이 되면 좀 주름이 펴질라나? 일주일에 64% 이상이 더 보습되었다고 느꼈고 4주가 되면 100%가 굉장히 주름 감소를 경험했고 100%가 얼굴이 탄력 있어짐을 경험했고 100%가 더 보습감을 경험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4주만 쓰면 100%가 <laughs> 좋아졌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8주를 쓰면 88%가 이 포뮬러를 prescription 그런 스킨케어 프로덕트 대신 쓸 수 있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처방받는 레티놀 대신도 쓸 수 있다 이제 그랬다는 거고, 4명 중에 3명이 만족감을 표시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7%가 어떻게 하루 만에 주름이 없어졌다고 느끼게 되었는지 저의 소극적인 결론이 이어집니다. 저녁 세안을 하고 기본 기초를 바른 상태인데요. 이런 캡슐형 제품이 세럼처럼 되어 있는 것이 있고 좀 오일리한 것이 있는데 이 ROC 레티놀은 soybean 오일에 섞어 두었기 때문에 두꺼운 오일 세럼 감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으로 바를 수 있는데 이것을 기초 단계에서 세럼 단계에 발라서 두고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자기 전에 좀 건조하면 가볍게 보습제를 얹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 한 2시간 전에 저녁 기초가 끝난 상태예요. 기본적으로 히알루론산 세럼 그리고 가벼운 moisturizer를 바른 상태인데 그 위에 nighttime treatment로 이 레티놀 캡슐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슐은 이렇게 그냥 트위스트해서 뜯으면 쉽게 열리고요. 조금씩 짜서 얼굴에 이렇게 나눠서 발라줍니다. 제가 이걸 하루 걸러 하루 며칠을 발랐는데 제가 soybean 오일로 얼굴 마사지하는 것을 좋아해요. 근데 요즘에 저희가 식용유로 콩기름을 쓰지 않잖아요. 콩기름을 또 얼굴용으로 따로 사기가 그런데 좀 얼굴에 오일 마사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캡슐을 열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얼굴에 바르고 목에 바를 정도, 그 정도의 양이 딱 나옵니다. 이렇게 하고 손으로 문지르면 다 손이 먹으니까 또 엄지경락법을 이용해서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면 딱 얼굴 마사지할 만큼의 양이 나와서 이렇게 따로 마사지 크림이라든지 마사지 오일이라든지 이런 걸 꺼내지 않고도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저희가 더 비싼 고급진 오일 세럼을 얼굴에 바르기도 하지만 콩기름을 사용해서 마사지를 한다든지 이러면 다음날 얼굴이 정말 굉장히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이 레티놀도 굉장히 천천히 흡수가 될 거예요. 건조한 노화 피부에 맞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ROC 브랜드가 상당히 오래된 브랜드이고 항상 미국 마켓 어딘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제품이에요. 접근성 있는 흔하게 쓸 수 있는 레티놀 제품이고 아이허브나 아마존 이런 데서도 흔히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코스트코에서 번들로 굉장히 싸게 팔 때도 있어요. 한두 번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2, 3만원대의 레티놀 제품이지만 더 10만원 넘는 고가의 제품에 비해서 이 레티놀 효능이 떨어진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또 10년, 20년 전에 쓰던 거니까 최근 들어서 잘 안 쓰게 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이 회사가 수많은 레티놀 제품을 내는 다양한 브랜드들의 경쟁에도 불구하고 밀리지 않고 최근에 나온 신제품 구성이 괜찮아서 제가 다시 눈여겨보게 되었는데요. 이 제품은 가성비 대비 피부 느낌이 괜찮습니다. 레티놀 바르는 것뿐만 아니라 세라마이드 코팅도 하면서 soybean으로 마사지도 해줄 겸 사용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극건성 피부여서 오일을 코팅하고 자야 되는 분이 아니라면 이걸 매일 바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피부가 건조하고 트레티노인 같은 센 트리트먼트 바르기 피곤할 때 한 번씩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제 제품을 몇 가지 더 살펴볼게요. 대표적으로 deep wrinkle filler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이건 트리트먼트 단계에 사용할 수가 있고요. 좀 더 묽게 나온 레티놀 세럼도 있고요. 센시티브 피부용 저녁 타임에 바르는 크림도 있습니다. 좀 더 리치하게 크림 타입의 형태로 나온 제품도 있고요. 최근 신제품으로 출시한 레티놀 아이크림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레티놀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슈퍼마켓 레티놀 제품들이 백화점제 10만원 넘는 제품들에 비해서 레티놀 효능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저희가 단계를 조금 높여서 트레티노인 이런 것도 바르고 있지만 피부 민감도를 생각해서 피부 타입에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런 슈퍼마켓 저가 브랜드, 그러니까 백화점에 파는 제품이 아니라 일반적인 슈퍼에서도 살 수 있는 화장품들이 약간 고급형 제품을 내고 있어요. 로레알에서도 스킨케어실에서나 쓸 법한 좀 밀봉된 앰플을 팔고 있고요. 이렇게 저가인 듯 고급형 앰플형 캡슐을 쓰는 저의 소극적인 결론은요. 이 스킨케어를 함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피부 기분을 띄워주는 게 중요한데요. 어떤 센 트리트먼트를 계속 피부에 하다 보면 이게 피부가 좋아지기도 전에 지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더 센 비타민C, 더 센 비타민 A를 발라서 피부를 리뉴얼 시키다 보면 어느 순간 멈추지 못해서 같은 자극에 반복되다 보니까 오히려 민감해지기도 하고, 또 그 민감한 얼굴로 햇빛을 딱 받거나 열을 받으면 또 색소 침착이 심해지기도 하고, 이런 관리를 조심해야 하고, 그 저가형 마스크 시트 관리가 수분 충전에는 도움이 되지만 전체적으로 주름 관리 이런 제품은 아니란 말이에요. 캡슐 하나 가격과 마스크 시트 가격을 비교했을 때 이 레티놀 캡슐이 분명히 역할이 있다고 봅니다. 엘리자베스 아덴 캡슐도 이런저런 것을 사용한 적이 있는데요. 그게 가격 대비의 효과는 아니기 때문에 제 재구매템은 아니에요. 어떤 샘플 박스에 들어있는 거 이런 거를 최근 들어서 쓴 적이 있지만 제가 그것을 10만원대 주고 다시 구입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런 중간 역할을 이런 중저가 브랜드에서 대체할 수 있는 만한 제품이 나오는 것은 굉장히 반가운 일입니다. 아마존 리뷰에서도 굉장히 평이 좋은 편입니다.
새 피부가 병 안에 담겨있다, 이런 리뷰도 있고요. 심지어 지성 피부에서도 효과를 보았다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어떤 제품이 피부에 효과를 주는 것은 기본적인 피부 타입이나 관리 루틴과도 상관이 있거든요. 이 ROC에서 말한 97%의 분들이 평소에 저와 같은 레벨의 스킨케어를 하고 막 레티놀, 비타민 A도 종류별로 다 발라본 분인지, 뭔가 관리 없이 건조한 피부로 살다가 이 제품을 처음 딱 바른 것인지에 따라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극건성 노화 피부이면서 여태까지 레티놀 제품을 사용한 적이 없는 분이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하면 그 정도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소한 캡슐이지만 즐거운 스킨케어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Lanimouse의 다음 스킨케어 루틴에서 만나요.